아, 네, 선배님. 네. 아, 저 지금 수도박물관 앞이에요. 아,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아, 진짜? 와, 완전 대박이다. 서울 수도박물관?
어? 나 전에 이 옆에 지나갔는데 관람하고 싶던데?
진짜?
관람비도 무료래.
와, 진짜 잊고 살았었네.
오, 어떻게 알았어? 아, 그럼요. 네. 그럼요. <laughs> 아, 저 오늘 잠깐 나왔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상철 선배. 네. 아, 네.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제가 이야기 한번 잘해볼게요. 네, 그럼 들어가세요. 자, 가자.
내가 포켓몬이야? 가자고 하면 가고 기다리라고 하면 기다리게?
아, 미안해. 상철 선배 알잖아. 얘기 끝날 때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 지금 제대로 마무리 안 하면 우리 데이트하는 내내 계속 전화 올까 봐 그거 싫어서 그랬어. 서운했어? 내가 미안해. 응?
됐어. 다음부터 그러지 마.
알겠어. 가자!
내가 포켓몬이냐고.
가자! 피카츄 정방석화! 와, 근데 여기는 왜 오자고 한 거야?
아리수 입사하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지.
우리 수 아리수 준비하려고?
나 벌써 세 번째 얘기했거든요. 잊어버렸나.
그랬었나? <laughs> 그 뚝도수원지 여기가 1908년도부터 운영했대.
너 아리수가 왜 아리수인 줄 알아?
왜?
옛날에 고구려 때 한강을 아리라고 불렀대. 아리에 물숫자 써서 아리수.
아, 그렇구나.
어? 와봐. 여기가 우리나라 최초의 정수장이었던 곳으로 115년 전에 처음으로 여기서부터 서울 사대문 안쪽까지 수돗물을 보냈대. 그리고 여기는 강변 북로인데 옛날에는 이렇게 다 모래밭이었어. 신기하지? 뭐 봐?
응? 그냥 저거 말고 이거.
아, 뭐야. <laughs> 너 안 들었지?
아니야. 난 너가 이렇게 똑똑해 보일 때가 제일 귀엽더라.
참나. 똑똑한데 왜 귀여워? 멋있는 거지.
몰라. 그냥 콩깍지인가 보지 뭐.
아, 뭐야. 부끄럽게.
어? 야, 수야, 나 여기 감각이 없어.
You
나랑 안 맞아, 아직.
어서 오시지요, 마님.
그래, 돌쇠야. 오늘 수질이 어떠냐?
아주 아주 좋습니다요. 한잔 해보시렵니까?
어디 한번 내와 보거라.
예, 마님. 이야. 여기 있사옵니다, 마님.
아리수라 그런지 시원해 보이는구만.
<laughs> 어서 드셔보시지요.
홀짜! 왜 안 받아?
그냥 지금 너랑 같이 있으니까.
급한 연락일 수도 있잖아.
<laughs> 그럴 리가. 자, 어디로 갈까 이제?
평소에도 별일 없이 통화 많이 했어?
아니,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너 저번에 나 만나기 전에 카페에서도 수빈 선배랑 통화하고 있었잖아. 다정하게. 내가 모른 척하니까 진짜 모르는 것처럼 보여?
아니, 그게 뭐가 다정하게야. 그냥 선배니까 깍듯하게 한 거지.
그럼 그렇게 깍듯한 선배 전화 왜 안 받는데?
아, 알겠어. 그럼 내가 앞으로 오는 전화 다 받을게. 됐지?
서운하니까 그러지 말라고. 미안하다는 말이 아니라 네가 신경 쓰이면 하지 않겠다는 말을 듣고 싶었다고. 다 갈게. 그렇게 말하면 꼭 지는 것 같았다. 지금 생각해보니 지고 이기고가 아니라 현명하고 어리숙한 것의 차이였다.